안녕하십니까, 에듀피디입니다. 에듀피디에서 간호보건식품을 함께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선은 간호보건식품 관련해서 시험 일정 가이드 페이지 안내 페이지를 좀 쉽게 설명하는 영상을 좀 준비해 봤어요. 해당 영상은 이쪽 라인에 저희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긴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간호보건식품은 다른 9급 7급 공무원에 들어가 있긴 합니다만은 조금 더 자세하게 빼놓은 거예요. 특히 이제 간호보건식품 준비하는 분들이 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방역직을 준비하는데요. 선생님, 저는 식품 직인데요. 저는 선생님 뭐 의료기술직인데요. 공고문이 너무 복잡해서 내가 뽑는 시험이 도대체 언제 보고 경쟁률이 어떻게 되는지 도대체 찾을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보통 일반적인 공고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고문이다, 경쟁률이다, 일반인들이 찾을 수 없게끔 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리스트형으로 나와 있어서 그래요. 도대체 그래, 그거 좋아. 내가 경기도인데 의료기술직 어디 뭐가 의료기술직인데 다 눌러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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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시간 다 나가지고 막 짜증나가지고 막 아우 뭔 공고문이 이렇게 많아, 복잡하네, 어렵네. 이걸 깔끔하게 정리를 시켜놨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간호보건식품만 딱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고문 찾기가 좀 쉽지 않겠느냐. 특히 이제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에 해당하는 국가직부터 각 지자체에 해당하는 서울부터 제주까지 주관처를 다 정리를 해놨고, 여기에 보면 흑백 바로가기와 빨간색으로 칼라 바로가기가 있죠. 요거는 이제 시험이 끝나면 흑백으로 해놔요. 저희가 모든 시험이 끝나면. 반대로 2022년도 공고가 떴거나 혹은 이제 아직까지 2021년도 하반기 시험이 남아있는 경우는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늦어도 일주일 단위로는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면서 아, 시험이 내가 경기도 보는데 그렇구나. 경기도에 11월 20일, 이제 지금 강의 찍는 게 11월 15일이니까 5일 뒤에 시험이네. 자, 이게 5일 뒤에는 어떻게 돼? 흑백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흑백으로. 그리고 이제 2022년 시험을 기다려야겠지. 그죠? 자, 2022년이든 2021년이든 어찌됐건 선생님 저는 경기도 시험이긴 하는데 저는 방사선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컨트롤 F 해가지고 방사선. 자, 됩니까? 자, 방사선을 해봤더니 선생님, 자, 봅시다. 일단 경기도에서는 방사선 뽑아 안 뽑아? 응? 2월 달에 뽑았죠? 그죠? 여기 보면 의료기술직 쪽으로 임상병리, 방사선, 물리치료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죠? 채용 인원도 임상병리는 10명을 뽑았네. 30명을 뽑았네. 그 옆에 있는 방사선은 10명을 뽑았네. 원서 접수 언제고 필기시험 언제고 공고문과 경쟁률과 합격선 내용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항목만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 선생님, 저는 경기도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제가 1월 1일 이전에 강원도나 인천 지역에서도 3년 정도 살았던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도 볼 수 있는데 어디가 좀 합격이 쉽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채용 인원만 비교하자면 경기도는 10명이잖아. 그죠? 자, 근데 그 바로 밑에 있는 우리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인천에 2020년에는 뽑았는데 21년에는 아예 방사선이 없었네. 그죠? 2020년에는 10월 달에 뽑았는데 이때는 몇 명? 5명을 뽑았고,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에, 올해 10월 달에 시험이 있었는데 이때는 2명을 뽑았네. 그죠? 이렇게 채용 인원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눈으로 비교할 수가 있고, 지역별로 또 혹은 경쟁률인가 합격선을 눌러봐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보려는 주관처에 대한 목표 점수라든지 이런 거를 체킹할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 미발표가 나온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합격선 발표를 좀 늦게 하는 경우가 있어. 시험이 이제 10월 달에 끝났으면 11월 한 중순 이후에 합격선이 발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최종 합격자 발표 나면서 같이 내는 경우도 있거든. 그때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넣어드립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간호보건식품에 관련돼 있는 직류인 분들은 이쪽 페이지에서 내용을 찾기가 조금 쉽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까요? 안내 페이지, 시험 일정 바로 가기, 혹은 시험 원서 접수에 해당하는 일정 바로 보기, 한 모아보기, 여러 가지 이제 명칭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좋아하는 말은 시험 일정 가이드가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부르든 간에 에듀피디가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